시간은 많이 지났습니다마는 순서가 있기에 몇 말씀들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우리 김재호 목사님 이사장 지낸 지 십 년 됐다고 그랬는데 저는 지엠에스 이사장 지낸 지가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어, 우리 이사장님 이 년 동안에 육천만 원 돈 쓰셨다고 그랬는데 저는 이억을 썼습니다. 이 말하는 이유는 진주 성남교회에서는 이십 년 세월 속에 인프라가 많이 올랐습니다. 이십억으로 가셔야 맞지 않을까라고 제가 교회 앞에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순서를 맡은 분 중에서 제가 보니까 밑에 계신 우리 선배 목사님들 많이 있지만 여기 강단의 순서자로서는 제가 제일 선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모든 순서를 좀 이렇게 짧게 하는 편인데 오늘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 세상에서는요, 인연, 필연, 악연이라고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 믿음 안에서는 섭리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해답을 이따 여러분이 좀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사장 양대식 목사님, 청년 때 제가 그 교회 부교역자였습니다. 시카고 목회할 때 제가 가서 집회를 했습니다. 진주 성남교회 부임할 때 조금 노해서 잡음이 있었을 때 바람아 풍랑아 잔잔할지어다. 제가 좀 도와줌으로 무사히 교회 부임하는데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일 걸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집사람하고 양대식 목사님하고 한 교회 출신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자 말은 두 사람 말은 잘 듣는데 하나는 내비게이션이 가라는 대로 가고, 제가 은퇴하고 나서는 우리 집사람이 김기사 오늘은 이마트다 하면 가고 롯데마트다 하면 가고 이렇게 됐습니다마는 제일 무서운 사람인지 중요한 사람인지 어, 와 한교회 출신이라고 하는데 크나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예, 당시에는 삼십 대 초반은 노총각이라고 불렀는데 노창, 노총각으로 재직해 있을 때 양대식 목사님 누님이 저를 중매해서 지금 저희 집사람을 만난 이런 이력서 속에 여러분 악연인지 필연인지 인연인지 뭐지요?
하나님의 섭리지요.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조금 웃자고 제가 얘기를 서로를 친 겁니다. 지엠에스지요. 글로벌, 세계적이며 포괄적입니다. 근데 우리 양대식 목사님께서 세계 중심지가 되는 미국에서 공부했고 또 목회를 했습니다. 지엠에스는 미션인데, 미션은 특별한 임무를 맡은 사절단을 파견하는 것인데, 선교사님들은 주의 복음 들고 땅끝까지 전파하라고 보낸 파견자, 복음의 사절, 사절단들이지요. 오늘 지엠에스를 위해서 우리 양대식 목사 제주 성남교회에서 열세 가정을 파송했다고 들었습니다. 소사이어티, 특정한 집단, 회, 단체를 말하는 것이지요. 총회는 특정한 집단입니다. 그래서 총회는 뭐가 중요하냐? 총회는 신학이 중요하고 정체성이 중요합니다. 우리 양대식 목사님은 총신을 졸업하고 미국에서 가장 보수교단에 속하는 웨스트민스터에서 보수 개혁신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러므로 지엠에스의 그 약자로 봐도 모든 것에 가능한 준비된 그릇이라고 봅니다. 이 년 동안에 잘하셔서 좋은 업적 잘 남기시고 지엠에스가 정치 집단이 아니고 진짜 선교기구로서 잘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이력서를 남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